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하지만 모두가 알게 될 유튜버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 아, 이거 하나 이렇게 사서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의 달, 가정의 파탄 패키지 과연 요번에는 몇 배 뜰지 가보자.
까비.
아, 씨야, 이거를 두 개나 사냐. 아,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열쇠 이렇게 두 개짜리 살, 두 개짜리 이런 거 살걸. 칠 강 팩인데. 몰라, 그냥 이, 이걸, 이걸로 가자. 하나 더 하고. 아까 이거 했으니까 이번엔 뭐가 볼까? 근데 비피가 나. 비피가 나은 것 같아. 어차피 이십억 이상 안 뜸, 십억 이상 안 뜸 선수. 일단 십이만 원 또 현질했고, 열쇠부터 한번 열어보자. 한 개, 어차피 한 개야 이건. 어? 잘 주는 걸 본 적이 없어. 일단 십억에서 이십억부터 갈게. 슛! 오, 야, 씨발 나쁘지 않은데?
십육억.
응, 십육억. 오케이, 십육억에다가 이십억에서 백억에서도 여기서 한 번만 제발 좋은 거 한 오십억 한번 떠줘라. 오, 야, 씨발 아까보다 좋은데?
한 번 더 하라는 그거네. 신의 계시였네.
그니까 사십억에다가
아, 이게 넥슨이 돈을 더 지르면 지를수록 돈을 더 준다.
큰 카페! 큰 카페! 까비. <laughs> 그래, 지를수록 잘 준다. 아, 주민 너 그런 말 하니까 안 주잖아. 아, 근데 벌써 일곱 배야. 벌써 여덟 배야. 벌써 여덟 배. 그냥 순 비피로 먹은 거라서. 사십. 아, 백오십. 아, 이거 쓰레기인데.
부럽다. 어, 부러워. 나도 현질 해주나?
닥쳐라. 이강인! 뭐야, 이강인도 에프에이야? 육억. 어, 나쁘지 않은데? 잠깐만. 육억. 팔카오. 대충. 대, 거의 아홉 배네. 거의 아홉 배. 순 비피라, 거의, 근데 대부분이 비피라서 수수료 떼고 열 배라고 봐도 되겠다. 나쁘지 않은데? 이강인이랑 팔카오 한번 볼까? 백사. 어, 나쁘지 않아. 아, 근데 백일에서 백삼 가는 거는 존나 쉽지 않을까? 근데 그냥 팔자. 육억 삼천에 팔아도 팔릴 것 같은데? 그리고 팔카오는 사, 사억 오천. 나쁘지 않다. Not bad 열 배. Good!